안녕하세요. 감정평가사 김강산입니다. 어, 오늘은 저저번 주죠. 십일월 십일 날 그 정부에서 발표한 부동산 시장 현안 대응 방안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십 분 동안 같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가-, 혼자 읽기보다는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이번에 정부에서 어떤 방안을 내놓는지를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세부 분석은 어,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 하나하나 본인들이 이제 검색을 하셔서 뉴스랑 같이 보시면 더 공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막 거두절미하고 바로 볼게요. 첫 번째, 이제 최근 부동산 시장 동향 및 평가에 대한 얘기인데, 어, 정부 보도라던가 이런 정부 방안을 볼 때 가장 먼저 웬만하면 이게 먼저 나옵니다. 뭐냐면 정부에서 지금 시장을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다, 어, 라는 걸 압축해서 설명을 하는 건데요. 목차만 가-, 같이 한번 볼까요? 첫 번째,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매매랑 전세가 하락세가 지속이 되고 있고 최근 들어 하락폭도 확대가 되고 있다. 두 번째, 사람들의 심리와 거래량 자체도 매수 심리가 위축돼서 관망세가 지속되고 있고 역대 최-, 최저 거래량, 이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요즘에 평가하기 겁나 힘들어요. 세 번째, 미분양, 안 팔리는 거죠. 장기 평균을 하향하고 있으나 최근 들어 증가 속도가 확대되고 있다. 네 번째, 공급이죠. 만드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여건 악화, 뭐 전쟁도 나고 지금 장난 아니죠. 주택 공급 선행 지표들이 하락세로 반전하고 있다. 어, 이게 공급 같은 경우, 경우는 선-, 선행 지표로도 많이 보는데, 그러니까 팔리든 안 팔리든 일단 만들고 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선분양이라는 것도 결국에 만드는 계획이라든가 그런 게 다 있는 상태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보통 선행 지표로 많이 보고 있는데, 이게 하락세가, 어, 하락세로, 하락세로 되고 있다는 겁니다. 아, 요즘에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아, 아, 발음 게 세네요. <laughs> 자, 그러면 제대로 다시 볼게요. 첫 번째, 가격 매매 전세 하락세 지속, 최근 들어 하락폭도 확대. 어, 보면 금년 들어 하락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낙폭 확대. 단 오 년 상승과 비교시 누적 하락폭은 아직까지 제한적. 이게 뭔 뜻이냐면, 그러니까 오 년 동안 상승한 걸 합치면 아직까지는 제한적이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오 년 동안 두 배가 올라왔는데 이십 퍼센트 빠졌다, 뭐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그 느낌은. 그다음에 전세, 전세 매물 누적 및 전세 대출금리 상승세 등으로 최근 가격 하락폭이 크게 확대. 이건 맞죠? 그러니까 전세 매물이 계속 쌓여 있어, 있고 거기다가 빌리는 돈까지 지금 올라가가지고, 어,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월세 가격 상승폭이 추가적으로 둔화되고 있으나 임차인의 월세 손해 현상 등으로 가격 조정 속도는 전세 대비 제한적. 어, 이것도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가격 상승폭이 추세, 추세적으로 둔화, 상승이 둔화된다는 거는 가격이 떨어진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한 달에 백만 원씩 오르다가 지금 오십만 원씩 오르면 오른 거예요, 안 오른 거예요? 오른 거죠. 아무튼 오르고는 있는데 오른 속도가 줄어들고 있고, 임차인의 월세 선호 현상, 이거 뭐야? 늘 말하죠. 전세시장과, 그러니까 크게 우리는 매매시장과 임대차 시장으로 나뉠 수 있는데, 크게 볼까요? 자, 매매는 매매시장과 임대차 시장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임대차 시장 내에서도 이 시장, 전세 시장과 월세 시장이 상호 대체 관계에 있다. 늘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전세가 많이 선호가 되지 않으면 월세가 선호가 돼요. 왜? 전세 땡겨서 그 대출금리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할 바에 차라리 월세에 돌려, 돌려가지고 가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저희도 말씀드렸다시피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차피 돈이 나가는 건 똑같아요. 은행에 이자 백만 원 주나 집주인한테 백만 원 주나 똑같아요. 뭐 세, 세, 어, 세제 혜택 이런 건 변론을 하고. 근데 전세 가격이 백만 원이고 월세가 백만 원이었는데, 그러니까 전세 이자가 백만 원이었고 월세가 이자, 월세가 백만 원이었는데 전세 이자가 백이십만 원 올라간다 쳐봐요. 그러면 저 같아도 월세로 돌리겠죠. 그래서, 어, 둔화 속도가 오르긴 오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하도 많이 올랐으니까 올라가는 폭은 줄고 있는데, 아무튼 조정 속도는 전세 대비 제한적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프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앞 서울 아파트 실거래 가격 지수 추이입니다. 음, 십칠 년 일월에 비해서 두, 두 배, 두 배가 됐네요. 어, 두 배가 됐고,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어, 저 오 년 동안 지수가 두 배. 지수가 두 배라는 거는 개별적인 아파트, 어, 물건들은 가격이 더 오를 가능성이 크다 보시면 되고, 근데 두 배 올랐는데, 그죠? 백 퍼센트, 백육 퍼센트 올라왔는데, 어, 대충 구 퍼센트가 하락했어요. 그죠? 음, 전월세도 전세가 떨어지는 속도가 엄청난데, 월세가 지금 특이한 게 월세는 거의 비슷하죠. 어, 월세는 거의 비슷하죠. 그러니까 전월비입니다. 저번 달에 비해 요 정도는 거의 물가 상승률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전세가 매매랑 거의 속, 거의 비슷한 속도로 가고 있다. 아, 비슷한 추세를 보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심리 거래량 매수심이 위축되며 관망세 지속, 역대 최저 거래량. 심리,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이 금리 인상이 지속되고 가격 고점 인식 등으로 인해서, 인해서 심리가 위축. 이게 부동산은 사실 전 종합예술이라고 보는 게 사회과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심리 그리고 막 여러 가지 것들이 필요, 아, 많이 합쳐져 있는데, 요즘에 부동산에 관심 있는 사람 보세요. 살려는 사람 있어요? 내 주인 단 한 명도 없어요. 지금 다 언제 떨어지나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 눈치 게임 하고 있는 거지. 이게 심리와 연결된다고 봅니다. 거래량, 매수매도, 희망가격, 괴리 확대 등으로 역대 최저 수준. 이게 진짜 힘들어요. <laughs> 평가하기가 되게 힘든 게 이천이십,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아파트 평가를 하는데 최근 거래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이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평가해요? 이거 그냥 땡겨? 떨어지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고 마음속으로 떨어지는 게 느껴지는데 문제는 이게 팩트가 없어요. 팩트. 거래 가격이 없기 때문에 평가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 평가는 실거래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거래량도 역대 최저 수준이죠. 평가도 평가지만 사실 중개사님들도 좀 되게 힘들죠. 왜냐면 중개사님들은 거래가 많아야 수, 어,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세 번째, 미분양 장기 평균을 하회하고 있으나 최근 들어 증가 속도 확대. 미분양 재고, 전국 미분양 재고는 위험 수준 및 장기 평균 대비 양호한 수준. 자, 이게 뭔 뜻이냐면, 자, 미분양 자체는 지금 많은데 우리나라가 이천일 년 이후로 장기 평균적으로 보면 그렇게 심한 수준은 아니다 보시면 돼요. 어, 이거 밑에 그래프 보면서 같이 해볼게요. 내가 방금 말해도 말이 좀 어렵, 어려웠다. <laughs> 그래프 보면서 할게요. 최근 동향, 다만 구월 들어 미분양 재고가 큰 폭으로 증가한 가운데 지방뿐 아니라 수도권 외곽에서도 미분양 확대. 아, 그래프 보면서 해볼게요. 자, 전체 미분양은 보시면 이, 이때 이 고점 있죠? 크게 볼까요? 아, 이때가 언제냐면 알죠? 리먼 사태, 서브프라임 사태 때 미분양 확 올라갔고, 이게 미분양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자, 분양은 결국에 만드는 거는 한 이, 삼 년 걸리잖아요. 뭐 작은 거는 뭐 필로티 구조 사 층짜리 뭐 일 년이면 쉽지만 이, 삼 년 걸리기 때문에 안 팔린 게 이때 만들어진 거죠. 자, 미분양이 적다는 건 뭐예요? 잘 팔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 팔리는 걸 보고 이때 착공 시작한 사람들이 어, 이때 미분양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이때 물량들이 이때 소화가 되다가 이때 박근혜 정부 때 거의 다 털렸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쭉 가다가 이때 요, 요즘에 엄청 잘 팔렸죠. 미분양 나온 거 거의 없어요. 그러다가 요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위험 수준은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양호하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는 이것만, 이것만 봤을 때는 어 위험한 것 같은데, 위험한 것 같지만, 그쵸? 우리 주식 차트 잡, 아, 차트 볼 때 나오죠. 어, 차트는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가-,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위험 수준은 아니다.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어디냐면 여기죠. 지금 지방의 미분양이 엄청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즉 최근에 미분양 실적은 죄다 지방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그죠? 특히 대, 대표적으로 대구 이런 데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대구랑 경북의 미분양이 어, 보통, 어, 미분양이 저번 달에 자료 보니까 오십육 퍼센트 정도가 대구, 우리나라 미분양 전체의 오십육 퍼센트 정도가 대구랑 경북에서 나왔다 하더라고요. 음. 수도권 외곽에서도 미분양 확대, 이것도 중요합니다. 수도권 외곽에서 아무튼 이런, 이런 팩트로 가고 있다. 자, 각설하고 공급 기반, 여러 여건 악화 등으로 주택 공급 선행 지표들이 하락세 반전.
건설 경기 금리 상승 등으로 주택 수요가 위축되고, 그쵸? 전세, 아무도 전세를 살고 싶지 않아 하고 아무도 주택을 사고 싶지 않아 하죠. 자금 조달 애로가 심화되며 건설 경기 지수 하락이 지속이 됐다. 인허가 분양, 인허가 분양 등 주택 공급 선행지표 흐름도 둔화되는 등 중장기 주택 공급에 부정적 영향을 주고 있다. 그래서 시월, 십일월의 경우 분상제 개편, 대기물 해소, 뭐 향후 미분양 우려 등으로 분양이 일시 증가했으나 연간으로 추세적 부진이 지속되고 있다. 이거는 보시면 되고요. 요약을 하면 지난 오 년간 급등한 주택가격 일부 하향 조정은 불가피하다. 다만 최근 가파른 금리 상승 등에 따른 급격한 시장 냉각 가능성 및 서민 중상층 주거 분화 확대 등에 유의할 필요가 있다. 시장 상황에 맞춰서 단계별로 필요한 조치들을 적시에 추진해야 된다. 즉, 정리하면 뭐예요? 가격은 떨어질 것이고 우리들은 힘들 것이다 <laughs> 라는 거죠. 그래서 도와줄게 나오는 게 이제 기본 방향입니다. 어, 삼 트랙, 어, 쓰리 트랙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보시면 첫 번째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때요. 주택 공급 기반 위축 방지. 아까 보셨듯이 공급이 줄고, 줄고 엄청 안 좋잖아요, 지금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주택 공급 기반 위축 방지를 위해서 어떻게 피에프 대출 보증 규정 확대하고 리츠 관련 지분 규제 완화. 이거는 사실 우리들 그 이제 우리들 클래스에서는 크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우리들 클래스에서는 실물 부분 이것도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가 않고 딱 하나 등록 임대사업자 합리적 개편 방안 연내 마련 요 정도 세 번째만 보시면 되고, 청약 정도 보시면 되는데 아시죠? 청약은 요번 생에 될 확률이 적다. 실수요자 내집 마련 애로 해소, 규제 정상화, 서울 및 서울 연접 제외 규제 지역 해제. 어, 이거가 중요합니다. 그 기발표 엘티브이 규제 완화 방안 연내 시행. 요번에 보니까 규제 지역 해제 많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엘티브이 십오억까지 뭐 대출 규제가 없어졌다고 하던데, 그리고 서민 중상층 부담 경감. 그래서 이겁니다. 규제 지역 내 서민 실수요자 대상 엘티브이 한도 확대, 전세 청년 전세 특례 보증 한도 확대. 어, 우리한테 필요한 건 요거죠. 음, 물론 아무튼 나한테 필요한 건 요거죠. <laughs> 생활안정 임차보증금 반환 주담대 규제 완화, 임차보증금 반환 대출 보증 확대. 이거는 감정평가사들한테 굉장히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주담대 채무조정 대상 탄력적 적용, 기존 정책 모기지 통합 특례 보증금자리용 도입. 그래서 주택 공급 기반 위축 방지. 어, 피에프는 제낄게요. 어, 우리한테 그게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정도만 볼까요? 어, 허그 또 우리한테 필요하지가 않고, 이것도 어, 십 분 벌써, 벌써 넘어, 넘겼네. 딱 십 분만 더 할게요. <laughs> 자, 이거 볼까요? 실수요자 내집 마련 애로 해소. 자, 어, 현황 투기과열 서른아홉 곳 조정 육십 곳 등 규제지역 운영 중인데, 어, 보시면 규제지역을 해제하게 되면 L, 결국 대출이나 세제 이런 거 있죠. 이 대출과 이 세금 관련 규제 내용들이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적용되시는 분들이 많을 걸로 예상됩니다. 어, 본인들이 한번 찾아보셔야 돼요. 이거는 어떻게, 어떻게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들의 지금, 어, 지금 채무 상태나 그 소득 상태 같은 걸 보고 적용 한번 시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밥 먹어야 되는데. 어. <laughs> 그리고 대출 규제, 기 발표된 엘티브이 규제 완화 방안을 연내 앞당겨 시행. 어, 보시면 현황 및 개선, 뭐 엘티브이 규제를 오십 퍼센트로 일어나, 이게 제일 중요하죠. 우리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건 요겁니다. 투기과열지구 십오억 초과 아파트에 대한 주담대 금지 규제도 해제. 그래서 투기과열지구에서 구억, 지금 구억을, 구억이랑 십오억 기준으로 나누고 있는데, 어, 이걸 싹 다 없애버리고 그냥 다 오십 퍼센트. 다 오십 퍼센트. 그래서 물론 이 주택 이상, 이 주택자 이상은 뭐 어림도 없고. 그래서 무순위 청약, 거주지역 요건을 폐지했대요. 청약 대상자를 확대했는데 이건 좋은 건가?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어, 왜냐면 이게 청약이라는 게 사실 저, 엄청 정, 저, 엄청 정책적인 시, 어, 부동산 정책이고, 그러니까 당연하겠지만 엄청 정책적인 부동산 정책인데, 이게 지금은 해당 시군 거주 요건이 풀려서 어, 당장 생각나는 조, 어, 여파는 사실 이제 갭 투자가 조금 더 가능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대표적으로 평택 이런 데가 있겠죠. 어, 왜냐면 무순위 자격 얻기 위해서, 어, 평택 같은 데다 사놓고 시-, 진짜 들어가고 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거기다 그냥 전세 주고 본인들은 서울에 월세 살면 되니까, 그냥 무주택자면 되니까요. 음, 보시면 되고, 예비당첨자 수는 뭐 사실 희망 고문이긴 한데, 어, 오백 퍼센트까지 예비번호를 주겠다. 어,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 세제 혜택 같은 경우도 취득세 감면, 뭐 엘티브이 완화 이렇게 있었는데, 어, 취득세 감면 추징 예외 요건을 강화했다. 그래서 삼 개월 내에 입주함, 입주, 미입주 시 추징했는데, 그냥 조금 이 미입주에 대해서 이 강화, 이 요건을 완화시켰다. 보시면 돼요. 이게 중요합니다. 엘티브이 한도를 사에서 육억, 규제지역 내에서 음, 뭐 사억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은 우대 대출 한도를 육억 원으로 확대했다. 어, 보시면 되고, 또 우리들 중에 많은, 많은 제 유튜브 구독자 중에 많으신 분들이 청년이기 때문에 청년 전세 특례 보증, 청, 청년 전세 특례 보증 한도를 일에서 이억 원으로 확대했대요. 그래서 이억 원으로 확대, 이거는 옛날에 하지, 옛날에 <laughs> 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어, 일억. 근데 이게 청년 전세 대출이 이게 안 좋은 효과가 시장에 어떤 충격을 줬었냐면, 어, 전세 칠천, 팔천짜리가 전세 칠천, 팔천짜리가 일억이 됐습니다. 왜? 일억까지 다 대출해 주니까. 그리고 청년들은 칠천, 팔천이든 일억이든 이자가 만 원, 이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한 달에 그냥 일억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칠, 팔천짜리가 일억이 됐고 일억짜리가 자 봐요. 주택이 칠천에다가 일억, 주택 전세가 칠천만 원 하다가 일억이 됐어요. 어? 그러면 주택 가격이 일억 오천에서 삼억이 되겠지. 그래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역할도 하긴 했었는데 뭐 아무튼 그거는 이제 <laughs> 배제하고, 아무튼 보증한도가 이억으로 확대됐대요, 여러분. 음. 그 생활안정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 주담대 규제 완화. 어, 아무튼 규제를 계속 완화시키고 뭐 보증, 보증도 계속 보증금도 많이 주고, 어, 향후 계획 어, 신속하게 집행하겠다, 연착륙 도모하겠다. 이니까 여기서 지금 정부에서 나오는 워딩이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도와줄게 라는 워딩을 계속하고 있죠. 음. 적시 대응 이렇게 하고 있고, 어, 그래서 후속 조치 사항, 어, 이런 거 있으면 어, 얼마나 좋아. 이 저 같은 이제, 어, 부동산 유튜버들은 이런 거 나올 때마다 하나씩 올리면 얼마나 좋아. 이런 것들은 제가 그러면 자세하게 나올 때마다 하나씩 올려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